철분제를 맞고 나면 무거웠던 몸이 가벼워지고 불편했던 부분들이 개선된 듯 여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산소 부족으로 인해서 몸이 무겁다, 지친다, 피로하다라고 느껴졌던 부분들이 산소의 개선으로 인해서 체세포의 과민 반응, 즉 편하다, 덜 아프다라고 느껴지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사람도 배고프면 짜증을 내다가 맛있는 것을 먹고 나면 모든 게 밝게 변하는 것과 같은 생리작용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질문 1. 혈액검사에서 헤모글로빈 수치가 13이 나왔어도 철분제를 맞은 건 잘한 선택인지 궁금합니다. 답변 1. 20대 젊은이와 60대의 중년이 헤모글로빈 수치를 쟀더니 둘 다 13이 나왔습니다. 같을까요? 다를까요? 체력, 조혈, 컨디션, 흡수율, 지속성, 개선의 정도가 모두 다릅니다. 또 앞선 사혈의 과정에 적용한 조혈의 조치 대비 어혈을 적출한 양이 보사의 균형과 맞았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혈을 하는 동안 각자의 조혈 조치에 대비해서 매주 적출하는 사혈량의 밸런스의 평균 수치나 패턴을 제대로 파악하기 전에는 수치의 함정에 빠질 소지가 매우 큽니다. 더 많은 학습과 체득으로 그 평균과 일정 패턴의 안정적인 대입을 끊임없이 가감하여 자기만의 안정된 유지 조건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또 다른 수많은 적용과 체득의 과정이 무르익어야 그 조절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유 불문하고 조혈의 조치를 잘했든 안 했든 병원에 가셔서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자신이 알 수 없는 누적 손실에 대한 조치, 즉 영양제, 철분제를 적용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생각이 들어야 합니다. 질문이 철분제를 맞고 나서 제가 느낀 개운함은 단순한 플라시보 효과인지 아니면 철분제에 다른 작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답변이 두 가지 작용이 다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부족한 부분에 대한 보충을 하고 난 후에 컨디션이 개선된 것은 부족분이 채워졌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부족분이라는 것이 혈액의 전체 성분 중에 단지 철분제 적용 하나만으로 개운함을 느꼈다는 것은 사탕 발림의 플라시보 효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탕이 떨어지면 다시 몸이 무거워질 수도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사혈을 하고도 피부족이 오지 않게 하면서 지속 가능한 사혈을 하게 되면 영양 부족으로 오는 피부족 현상들, 산소 부족으로 오는 피부족 현상들, 염분 부족으로 오는 피부족 현상들, 각종 산성화로 오는 피부족 현상들, 각종 명현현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혈액의 산성화가 심하신 분들은 항상 해독의 적용을 한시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둘째, 세포 분열을 위해 필요한 영양분인 지방, 단백질 등을 꾸준히 매일 적용해야 합니다. 셋째, 염분 부족으로 인해서 오는 면역력 저하와 허혈에 대한 방어를 꼭 해야 합니다. 넷째, 헤모글로빈 수치는 기본적으로 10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나 신장과 간장, 췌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이나 당뇨와 같이 기저질환이 심한 분들은 철분을 과다 적용하게 되면 혈액 산성화와 간의 화학적 합성분의 기능 저하에 따른 가상철로 인하여 비정상적인 헤모글로빈 수치가 16에 가깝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비정상을 정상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경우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김현준 한의학 박사의 회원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네이버 카페 심천의학가이드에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